김치 비빔국수 이대로만 따라해보세요. 양파는 매운맛 좀 빠지게 물에 좀 담가 놓을게요. 오이는 얇게 채 썰어도 되지만 이 정도 크기로 하는 게 또 식감도 좋고 씹는 맛이 있거든요. 저는 좀 크게 썰었습니다. 김치는 이렇게 좀 익은 김치 쓰시는 게 좋아요. 비빔국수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. 다진 파 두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고춧가루 두 스푼, 매실액 두 스푼, 식초 두 스푼, 올리고당 두 스푼, 간장 두 스푼, 고추장 두 스푼, 참기름 두 스푼, 후추 반 티스푼, 김치 국물 네 스푼, 갈은 참깨 한 스푼. 이렇게 잘 섞이도록 저어줄게요. 약간 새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식초 한 스푼 더 추가하셔도 됩니다. 비빔국수 양념장에다 요 김치 한번 섞어 놓을게요. 면은 중면이고요. 이 인분 이백 그램이에요. 한 사 분 정도만 삶으면 돼요. 면은 이렇게 뚜껑 열고 끓이면서 이렇게 끓어오르면 이렇게 찬물을 좀 부어주세요. 찬물에 재빠르게 좀 씻어주셔야 돼요. 전분기가 좀 빠지게끔 이렇게 좀 살살 좀 이렇게 주물러 주세요. 이렇게 물기를 쫙 빼주세요.
김치 비빔국수 맛있게 완성됐습니다. 잊지 않도록 구독하시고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감사합니다.